씨. 거기 앞에 거기 거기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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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제발 제발 제발. No no!
따봉.
Fuck you. 경쟁전 한번 해볼까요? 아이. 야, 쟤 왜 이렇게 출석돼? 야, 어떻게 이게 한 방에 죽는데? 피가 까이는 걸 못 봤는데? 아니, 나 이뚝이었는데? 피가 풀피가 있었는데 이게 한 방에. 씨. 어? 정면의 차, 정면의 차. Enemy, enemy. 없어짐, 없어짐. 어, 정면의 차, 정면의 차. 왜 이렇게 빨라 쟤? 어, 여기 들어가면 안 돼. 여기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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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Wait, wait. No, no, no. 어, 뭐야? Hello. 아니야, 왜 이렇게 잘 쏴, 다? 아니, 총을 다 왜 이렇게 잘 쏘는데? 아, 병 느껴지네, 경쟁. 뭔데, 이거?
干什么？
What? 뭐야, 뭐, 왜, 뭔데, 이거? 사람이 <laughs> 왜 저렇게 하나 둘 오는 건데, 차 타고. 뭔데, 이거? 오! 유! Fuck! 이건 또 무엇이단가? 아니 왜, 아, 도트만 있었어도 씨 이겼는데. 아, 언제까지 레드 도트로 쏴야 돼? 아니, 언제까지 iron sight로 쏴야 돼? 아, iron sight 못 쏜다고 나. 아, 진짜 뭐 쟤는 iron sight도 아니 red dot도 아, 말이 <laughs> 안 나오네 자꾸. 아, 왜 자꾸 red dot이 없냐 애들 다. 아, 언제까지 씨. 아, 나 못 쓴다고 저거 iron sight.
저거 사람이냐? 아니네. <laughs> 어딜 도망갈라고 임마. 차 어디까지 굴러갔는데. 아, 저기 있네. 슈. 이놈밖에 없는데. 어이구 어이구. 바퀴가 왜 이래 이거. 어이구. 확인. No, no, no. No, no, no. Stop, stop. 아. No, no. 아이, 참. 아, 안 되겠다. 미친 허허벌판인데. 가비. 이제 집 갈래. Hey, hey, fuck you, fuck you. 새끼 너냐? 너야? 너지! 와, 이 새끼다. 이 새끼. 어어. 앞을 잘 보세요. 어. 키야. 난 날 믿어요! <laughs> 이 자식! 왜 나대, 그니까? 아니, 미친 새끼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무슨. 와, 이거도 어이가 없네. 뭐지 이거? 아, 경쟁전 어지럽다. 근데 이건 빵빵거리세요 왜? 보급이 있네 여기. 오, 뭐야 이거. 아이고, 참해라.
아, 쟤 소름 돋는다. 쟤 뭐야? 미친 새끼야? 이걸 이 거리에서 저걸 날 보고 있다고? 아니 계속 쏘. 야, 이 새끼 존나 이상한데? 핵이지 니. 아, 핵인데 이거 무조건 핵인데? 계속 쏘는 거 보니까. 또 쏴보던지. 아, 메롱 메롱 메롱. 어? 여기 좀 좋은데. 어, 움직이는데 차가? Stop, stop. Yeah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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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! Hey! 아, fuck. 아이, 짤. 아니, 왜 이거 들고 있어, 미친 새끼야! 아니, 왜 6배줌이 돼? 한 판 해보자. 이 점수제를 내가 모르니까 이게 어떻게 올라가나 좀 볼까?
Nope. Nope. Nope.
못 올라가니? 오케이. 아, 안돼. 그건 이제 나오는 거 봐라, 이 자식. 간다이. 잠깐 왜 이렇게 구려? 붕대도 없어. 근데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너무 아픈데? 아, 잠깐만. 아, 노잼사 에바야. 7초? 야, 아, 잠깐만, 잠깐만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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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, stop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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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잠깐만, 안 돼! 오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No, no, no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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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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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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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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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uck, stop. Wait, wait. No, no, no. 가지마. 제발. 아, 그만, stop, stop, stop. 거기 앞에, 거기, 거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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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제발, 제발, 제발. No, no. 오, 오, no, no, no. No, no, no. 제발, please. 조금만 더 힘을 내. 한 틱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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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씨, 될 뻔했네 이거.
이건 또 뭐야? 에이, stop! Wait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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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, no. Hey, stop, stop. No, no, no. 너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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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지. 너지.
따봉.
Fuck you. 와, 일단 오케이. 몇 점 주는데 이러면. Wow. 실버. 몇 점 줬는데? 40점? 40점을 줬어? 그러면 골드 가려면 500점이니까 이거를 광탈 안 하고 10판을 넘게 한 12판을 해야 골드야? 오케이. 1등 하면 되잖아. 한 판 더 해. 바로 가. 아, 이게 보여? 아니, 너무하잖아 이거는. 이게 왜 보이는데. 아, 진짜. 아, 16점 왜? 와, 뭔데 이거? 너니? 야, 뭐야 이거? 뭔데 이건 또? 뭐야 이건 또? 지금 먹고 올까 그냥? 아, 괜히 왔어 씨. 왜 이제 와서 막 사람들이 존나 오냐? 이건 또 뭐야? 이게 다른 애야 심지어. 아, 보급 하나 먹으려다 인생 뗐네 그냥.